할렐루야.
아멘.
오늘 밤 예배를 통해 여호와 하나님께 은혜와 사랑과 복을 받을 생명의 말씀은 시편 육 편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통해 영혼을 건지시는 하나님이라 라는 말씀으로 예수님의 귀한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에 나의 영혼도 심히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인자하심을 인하여 나를 구원하소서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
욥기 삼십삼 장 이십팔 절 말씀에 하나님이 내 영혼을 건지사 구덩이에 내려가지 않게 하셨으니 내 생명이 빛을 보겠구나 하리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으며, 시편 일구 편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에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케 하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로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도다라는 말씀을 합니다.
아멘. 아멘.
시편 구십칠 편 십 절 말씀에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저가 그 성도의 영혼을 보존하사 악인의 손에서 건지시느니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으며, 잠언 일구 장 십육 절 말씀에 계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지키거니와 그 행실을 삼가지 아니하는 자는 죽으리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생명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 형통하고 평강의 복을 받아 누리시길 살아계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